자, 오늘은 여자 암보험에 대해서 리모델링을 해보고 싶은데 어떠한 이유로 리모델링을 하고 싶은지 먼저 질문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님이 질문 주신 내용을 보면 여동생분이 올해 서른세 살이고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보험이 여자 암보험으로 잘 가입이 되어 있는 건지 궁금해 하신 거고, 그리고 가입할 당시에, 그러니까 회원님이 보험을 준비할 당시에는 질병 후유장애랑 뇌혈관 허혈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들으셨던 것 같은데, 지금 동생분 보험을 보니까 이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 보장들을 추가하는 게 좋을지, 추가한다면 어떤 상품으로 추가를 하면 좋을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일단 여기에 대한 질문부터 좀 답변을 드리자면 무조건 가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기에 추천 영상을 띄워 드릴 테니까 꼭 추천 영상을 함께 참고해서 이 비어있는 보장들은 꼭 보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조금 눈여겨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전에 저랑 상담을 할 때 생명보험사 상품은 여자 암보험으로 많이 추천을 안 한다 라고 이야기를 들으셨던 것 같은데 어떤 이유인지 궁금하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설계사가 보험을 추천을 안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하나, 바로 보장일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 생명보험사에서는 일반암에서 남녀 생식기암을 모두 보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장 가치, 그러니까 보장 범위가 굉장히 협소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시점에는 생명보험사에서도 생식기암을 모두 일반암에서 보장을 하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 특히나 암 진단비만 놓고 본다면 굉장히 효율적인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부분들은 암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비교해서 선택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계서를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 보니까 총 두 개의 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최대 고민은 바로 이 부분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 가입되어 있는 정기보험 그리고 종신보험이 똑같이 사망을 보장하던데, 만약 둘 중에 하나를 유지를 하고 하나를 해지를 한다라고 한다면 정기보험을 해지를 하고 나머지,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뇌혈관이나 허혈성 질병후유장애를 보완을 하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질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고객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하는데요. 당연히 정기보험 같은 경우는 구십 세, 그러니까 사망보장이 구십 세에 끝나는 거고, 종신보험은 말 그대로 일생에 한 번, 뭐 백 살에 죽던 백오십 살에 죽던 육십 살에 죽던 한 번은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장 자산으로만 놓고 본다면 분명히 종신보험이 더 좋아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설계사 입장, 그리고 보장을 분석하는 사람 입장에서 본다면 정반대, 그러니까 이 보험을 해지를 하고 이 보험을 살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이유가 가장 클 것 같은데요. 바로 실비보험입니다. 그러니까 보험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실비보험이 지금 정기보험에 구성이 되어 있고, 하물며 실비보험의 보장도 지금 판매되는 실비보험에 비해서 더 좋은 상품, 그리고 이 실비보험은 구십 세까지 보장을 갱신할 수 있다는 점, 그렇다라고 한다면 보험을 유지할 명분은 이 상품에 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험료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종신보험은 한 달에 십사만 원 정도를 납입을 하고 있고, 지금 정기보험의 보험료를 계산하면 대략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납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상품은 이천십팔 년도에 가입을 했고 이 상품은 이천구 년도에 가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상품은 이십 년 납입 중에서 벌써 십이 년을 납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팔 년만 더 납입을 하면 되지만 이 상품은 앞으로 십칠 년을 더 납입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당연히 납입이 짧은 상품을 유지를 하는 게 금전적으로도 훨씬 더 절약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종신보험에 구성되어 있는 일부 특약이 갱신으로 구성되어 있는 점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암 진단비에서는 생식기암이 일반암에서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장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이 상품을 전체를 해지를 하시고 삼 대 질병을 다시 차근차근 가입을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떤 상품이 고객님한테 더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비갱신 암보험을 가입하는 데 있어서, 여성 암보험을 가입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가이드를 정리해 둔 게 있으니까 여기 추천 영상도 함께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